안녕하세요. 도향선녀입니다. 오늘은 이제 25년 을사년 횡수맥이랑 삼재풀이랑 꿩방생 했는데요. 토끼띠, 돼지띠, 양띠 이제 삼재이신 분들 그래도 뭐 1년 동안 어쨌든 간에 안 좋은 일 그래도 막아가자고 하는 거고, 횡수맥이는 그래도 12달 이제 안 좋은 거 다 삼재 아니신 분들 다 막아가자고 이렇게 이제 오늘 진행했고요. 꿩방생은 이제 남들은 이제 뭐 붕어나 뭐 아니면 이제 물고기로 방생하는데, 저희는 우선 이제 신년이니까 산신에 먼저 인사드리고 하느냐고 꿩으로 방생했어요. 2025년 어쨌든 간에 그래도 이제 앞으로 하시는 일들 다 잘 되시길 기원할 거고요. 또 만약에 진짜 꿩방생 또 필요하신 분들은 또 따로 신청하시면 뭐 할 수도 있고, 근데 꿩방생 진짜 근데 해보면 굉장히 좋거든요. 어쨌든 25년 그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